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일본의 엔화 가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본 엔화 가치에 대한 언론사들의 헤드라인이 참 재밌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엔화 환율 급락, 벌써부터 은행행 외치는 네티즌들. 엔화 환율이 급락하면서 여행객들의 발걸음이 바빠지고 있다. 엔화 환율 급락, 일본 여행 적기. 엔화가 급락을 보이면서 놀이꾼들의 관심이 뜨겁다. 이런 것이 언론사들의 헤드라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27일이죠. 오후 1시 16분 KEB 하나은행 기준 원 엔화 환율은 985.54원으로 전일 대비 5원 5.28원으로 하락했습니다. 지난 6월 14일 982원 39원을 기록한 후 최저 수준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6월 29일에는 원엔화가 1,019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7월 30일에는 원엔화가 1,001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985.54원인데요. 우리나라 돈 10,000원을 나눠보니까 10,000원은 10원 10.15엔으로 조사가 되는데요. 이렇게 엔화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원화로 더 많은 돈을 환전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여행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네티즌들은 엔화 환율이 급락함과 동시에 은행에서 환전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엔화는 안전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2.0에서 2.25로 인상했지요. 오늘 새벽에. 그런데 사실은 미국의 기준금리는 2.25지만 일본의 기준금리는 마이너스 0.1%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10년 만기 국채도 국채금리는 지금 사실상 0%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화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안전자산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느 때 엔화가 강세냐? 지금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격화되게 되면 엔화는 가치는 상승하고요. 무역 분쟁이 약화되면은 엔화 가치는 하락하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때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격화되게 되면은 엔화의 수요는 감소되고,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약화되게 되면은 엔화의 수요는 증가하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 말이죠, 이런 원엔화 추세에 대한 글로벌 금융시장에서의 위험 자산 선호 현상이 확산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엔화 가치가 하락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특히 엔화는 안전자산으로서 분류되기 때문에 세계 경기가 불확실해지거나 위기가 확산되게 되면 통상 달러 대비 엔화가 강세를 가져왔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일본에 여행을 하실 분들이 계신다면은 이런 엔화 가치가 하락 시기에 원화로 환전해서 이렇게 여행을 즐길 수도 있겠는데요. 자, 하여튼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으로 격화되느냐, 약화되느냐에 따라서 엔화 가치의 등락폭이 들쑥날쑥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엔화 가치를 리서치해서 혹시 일본에 여행을 가실 계획이 있다면 그런 엔화 가치를 잘 살펴보셔서 환전하는 것도 경제적인 이익을 얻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일본의 엔화 가치에 대해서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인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